지금 많은 사람들이 지켜보고 있는 가운데
지금 말해.
사람들이 다 찍, 다 찍고 있다 지금.
신고하려고 지금 내. 잡혀간다 이제.
이야, 씨, 해골 튀어나오네. Where are you from?
Taiwan.
타이완.
Local can.
Yeah.
Local can으로 라인 짜기.
아, 캐캐 젠더야, 젠더?
네.
와, 잘 만들었네.
쌀부 형이 만들어줬어.
오, 잘 만들었다, 젠더.
빈틈이 없어요, 빈틈이.
크, 이거 어떻게 만- 동영상 보여줘. 여기 카메라에 보여줘. 나 신기하다. 우와.
동서캡 다 잘라다가 이 앞에 막고
오.
이번에 너무 만들었대.
그리고 이렇게 해도 되고.
우와. 잘하네.
한 개 만 원인데 살래?
자, 보여줘, 보여줘. 잘하네.
자본주의에서 그래피티로 살아남기.
개좋.
개조심.
아, 개조심이에요? 개조심. <laughs> 스케치 과정에서 몬타나 구사가 나오나 봐야지. 안 나오네. 씨. 존나게 안 나와.